지성과 영성의 만남. 지성과 영성의 만남은 2010년도 양화진 100주년 기념교회에서 목요일마다 가졌던 이어령 박사님과 이재철 목사님의 대담을 책으로 엮어낸 것입니다. 세상에서 살면서 던질 수 있는 많은 질문들을 세상의 지혜로 가득 찬 이어령 박사님과 성경을 바탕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지혜를 가진 이재철 목사님의 답변을 들을 수 있는 책입니다. 오늘은 3강 사회에서 다루는 첫 번째 질문인 집에 대한 관점에 대한 두 분의 답변을 들어보시겠습니다. 질문입니다. 한정된 시간상 네 가지 사안을 집중적으로 다루겠습니다. 먼저 집 문제입니다. 사람이 사는데 주 생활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집이 없어 보면 알 수 있고 여러분 가운데서도 많은 분들이 저마다 문제를 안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이재철 목사님은 목사 안수를 받던 당시 남은 평생 집을 갖지 않겠다고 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결심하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이재철 목사님의 답변입니다. 제가 대학을 졸업하고 외국인 회사에서 4년을 근무하다가 1974년 제 나이 우리 나이로 26세 때 사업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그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교통부 장관의 면허를 얻어야 하는데 당시 저와 경합을 벌이던 업체들은 전부 대기업, 재벌 기업이었습니다. 외국 항공회사 한국 총대리 점업을 할 수 있는 사업이었는데 정말 간절히 기도드리니 하나님께서 그 면허를 저한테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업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죠. 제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면허를 주시고 제가 사업을 해서 돈을 많이 벌면 평생 하나님께 돈으로 영광을 돌려드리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 기도 대부분 해보셨죠. 하나님은 젊은 나이에 제가 주체할 수 없을 만큼 많은 돈을 벌게 해주셨는데 그 돈으로 제가 하나님을 위해 한 일이라고는 고작 교회에 가서 11조와 특별 헌금을 내는 것뿐 나머지는 전부 제 쾌락을 위해 썼거든요. 그래서 저는 분명한 인생의 해답과 인생 철학, 목적이 없는 젊은이들에게 과도한 돈이 주어지는 것은 독약이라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 삶에서 벗어나고 싶었지만 현실적으로 몹시 어려웠습니다. 돈은 있고 눈앞의 쾌락은 너무도 멋지게 보이고, 그래서 제가 주일마다 교회에 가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것 자체가 이범선 선생님의 표현처럼 구두 속의 돌멩이처럼 여겨졌습니다. 이범선 선생의 소설 피해자에 등장하는 주인공 최요한은 어릴 때부터 모태 신앙인으로 자랐죠. 그러나 성인이 되어 알맹이는 없고 껍데기뿐인 기독교를 버리고 싶은데 부모로부터 이어받은 기독교를 자기 의지로는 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아버지가 넣어준 그 돌멩이 때문에 평생 절고 다닌다는 의미에서 기독교를 구두 속의 돌멩이라고 표현한 것인데, 제가 당시 제 신앙생활이 바로 그랬습니다. 모태 신앙이라는 것 때문에 늘 양심의 갈등이 있었죠. 그러나 현실적으로 욕망을 쫓는 삶을 청산하지 못하기에 기독교는 제게 구두 속의 돌멩이였습니다. 당시 모태신앙인이 아니며 교회에 다니지 않고 아무런 양심의 갈등 없이 술 먹고 노는 친구들이 정말 부러웠습니다. 그러다가 1984년 우리 나이로 36세 되던 해 8월 2일 새벽 2시에 제 아내 일기장을 통해 비로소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늘 성경 속에만 있고 제 아버지, 어머니의 하나님이시던 분이 실제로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이 되어 문자 속의 사랑이 아니라 살아서 내 삶 속에서 역사하는 사랑으로 저를 품어주시는 것을 그날 새벽 경험한 것입니다. 저는 그날 동이 틀 때까지 서재에 앉아 하염없이 울면서 지난 날을 돌아보았습니다. 제가 태어나면서부터 36년간에 걸친 과거들이 마치 활동사진처럼 제 앞에서 돌아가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쾌락, 욕망 따위의 물거품으로 인생을 허망하게 갉아먹은 어리석은 제 모습을 본 것이죠. 신학교에 가야겠다는 결단도, 돈을 모으는 통장과 집을 소유하지 않겠다는 결단도 그날 아침에 한 것입니다. 제가 신학교를 가겠다고 결단한 것은 지금과 같이 목회하는 목사가 되려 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저처럼 타락한 사람은 목회자가 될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36년 동안 인생을 탕진한 사람이 신학교에 가는 것으로 인생의 길을 확실하게 바꾸지 않으면 옛날의 삶을 또 되풀이할 것 같아서였습니다. 돈을 모으는 통장을 갖지 않고 집을 소유하지 않겠다고 결심했던 것은 많은 돈을 벌어 서울에서 돈으로 살 수 있는 제일 큰 아파트에서 사는 것을 성공이라 생각하고 그것을 목표 삼아 헛산 데 대한 하나님 앞에서의 회개였습니다. 그때 이후 봉급 수령이나 신용카드 결제를 위한 보통 예금 계좌만 있을 뿐 돈을 모으기 위한 통장은 지금도 제 처나 저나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제가 집을 소유하지 않겠다고 결단한 그때로부터 제 막내 자영이 당신의 집에서 살게 해주셨고, 자영이 그 집을 교회 별관으로 헌납한 뒤에는 제 친구가 자기 집에서 무상으로 살도록 배려해 주어 지금까지 은혜롭게 잘 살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디까지나 저 개인적인 결정이자 삶의 방식이지 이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정답이라거나 모든 사람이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오해가 없으시기 바랍니다. 이어령 선생님은 연필과 원고지로 돈을 버신 걸로만 따져도 대한민국에서 으뜸일 것입니다. 그런데 한 번도 강남에 사신 적이 없네요. 아마 강남에 사셨으면 집값이 어마어마했을 텐데 평생을 집값이 잘 오르지 않는 동네에서 40년 가까이 살고 계세요. 왜 그러셨습니까? 이어령 박사님의 답변입니다. 우리나라 집값이 비싸다고 했는데 그 원인이 정책이 잘못돼서인 것도 있지만 한국 사람들의 특이한 주택관 때문이에요. 외국의 경우에는 전세에 들어 살거나 대부분이 새집에서 삽니다. 자기 집이라도 보통 대출금을 얻어 살기 때문에 그 돈을 매월 은행에 갚으니 그 집은 사실 은행이 소유한 것입니다. 그래서 집을 소유하는 것보다 집에서 사는 사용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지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집을 사용 가치로 여기지 않아요. 사는 장소로 보지 않고 일종의 재산으로 보거든요. 그래서 집을 장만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말 중에 재미난 게 장만한다는 말이에요. 옛날에는 자동차는 말할 것도 없고 냉장고 사는 것도 장만했다고 했어요. 대개 집을 산다는 것은 내 거처를 마련한다는 의미보다는 내 재산을 만든다. 그러면 집값은 오르기 마련이라고들 생각해요. 이러니 집값이 올라갈 수밖에요. 가진 사람들이 전부 투자하는데 내려갈 리가 있겠습니까? 지금 막 주택 정책을 써서 사람들이 집을 갖게 되면 상대적으로 집값이 떨어집니다. 집값이 떨어져 좋아하는 사람, 즉 집 없는 사람과 집값이 떨어져 한숨 짓는 사람 모두 똑같은 한국 사람들이죠. 나는 어떤 사람이었느냐. 몸집 좋다라고 할 때 몸집이라는 말은 몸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칼집이라는 말도 있는데 집이라는 것은 한번 들어가면 하나의 작은 공간을 만들죠. 이런 맥락에서 저는 매달 세를 살다가 어느 순간 세를 내지 않아도 되는 안정된 주거라는 집 개념을 갖게 되니까 지금 당장 집값이 오르는 집이 아니라 일터에서 가까운 집을 사게 되었죠. 저는 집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불린다, 증식시킨다는 생각이 없었어요. 이야기를 정리하자면 집을 하나의 재산으로 장만하고 돈을 벌 목적으로 부동산에 투자하는 것은 자기 삶 자체를 부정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하나의 금고 속에서 사는 것이죠. 내가 집이 무엇인지 안 것은 내 집이 아니고 남의 집에 살 때였어요.
지성에서 영성으로, 이어령 박사님의 책입니다. 를 읽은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주님을 맞이하게 된 궁극적인 테마는 빈집이었어요. 빈집이었어요. 영혼으로 가득 찬 집이 아니라 비어있는 집. 저는 어두운 게 싫어서 집에 불을 켜놓고 다녔어요. 집이 언덕 위에 있었는데 바깥에서 돌아올 때 멀리서 보면 토요일이나 일요일에 다른 집에는 불이 없는데 우리 집만 빛이 나요. 거기를 내가 사는 곳이라고 죽어라 하고 가지요. 그러나 거기에는 아무도 없는 빈집이에요. 집에 가재도구가 있고 책이 있고 살림이 있으면 자기 집이 텅 비었다는 생각을 못해요. 인간은 자기 집에 뭔가가 충만해 있다고 생각하면 절대 주님을 맞이할 여지가 없어요. 집이 비어 있어야 여러 가지 것으로 채울 수 있죠. 빛으로 채우거나 영혼으로 채우거나 향기로 채우거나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집을 물질적 공간으로만 생각하면 냉장고나 소파를 들여놓고 하면서 무언가를 장만할 생각만 하고 물질로만 채우려고 하지요. 목사님이 집을 소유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이 바로 빈집 의식입니다. 집을 가지는 순간 그게 소유가 되기 때문에 한국에서 언제부터 집에 사치를 하기 시작했나. 베르너 존바르트가 쓴 사랑과 사치와 자본주의라는 책을 보면 귀족들은 대대로 성에서 살고 재산을 벌었지만 18세기경 상인계층이 성장하면서 이들이 집에 사치를 하기 시작합니다. 인간은 내가 이제 살 만큼 되었다. 내가 소유했다. 남에게 보여줘야지 싶을 때 큰 집을 짓고 거기에 사치하죠. 집에 살롱을 꾸며놓은 것은 손님들을 초대해 집을 자랑하기 위한 것이었죠. 남편들은 전쟁에서 이겨 영웅이 되기보다는 돈을 벌어 살롱을 꾸미고 아내를 파리의 소문난 사교계 마담으로 만드는 것이 남자가 이룰 수 있는 최고의 소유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존바르트의 글이 나옵니다. 아고스티누스가 장사해서 돈을 많이 벌었다. 초대받아 그 집에 가봤다. 집이 너무도 깨끗하고 으리으리해 침을 뱉을 데가 없더라. 그런데 더러운 것이 하나 있었으니 그 집 하인의 얼굴이더라. 그 사람들이 정말 고상한 취미로 살았느냐? 아니에요. 자기가 좋든 싫든 페르시아 양탄자, 램프, 상아 같은 당대의 가장 값비싼 것만 사방에서 모아 내 집이 이렇게 좋다, 내가 이만큼 출세했다고 사람들에게 자랑만 일삼은 거죠. 지금도 강남에 가보면 이태리 가구를 비롯해 특정 물품들 목록이 있어요. 즉 집이 집이 아니라 내 소유의 진열품이고 세속적 욕망의 카탈로그라는 것입니다. 그 집에 가보면 영혼이 있는 집인지 물질로 가득 찬 집인지 단번에 알 수 있습니다. 남의 집과 비교해보니 자기 집이 초라해 보여서일 수도 있습니다. 솔직한 얘기로 의자가 이태리제 의자라고 별거예요. 사람이 걸터 앉으면 되는 건데 나보다 못하다고 생각되는 사람이 저런 걸 갖는데 나에게 없다는 것을 참을 수 없는 거죠. 더구나 아파트처럼 밀집해 있는 공간에서는 다른 사람이 새로 물건을 들이면 바로 드러나잖아요. 그러니까 남과 경쟁해서 나는 이만큼 산다는 것을 보여주려는 것입니다.
바깥에 나와보면 사람을 옷으로 평가하니까 그 사람이 실제로 돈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몰라요. 요즘은 더군다나 찢어서 입고 다니잖아요. 먹는 것도 다른 사람이 뭐 먹었는지 아세요? 점심으로 뭐를 먹었는지 이마에 써놓고 다녀요? 입는 것, 먹는 것은 속일 수 있지만 집만은 못 속이잖아요. 옛날에는 세속적인 허영, 소유의 가치가 삶의 목적이었죠. 이제는 물품이 넘쳐나고 없는 사람이나 있는 사람이나 거의 같은 것을 누립니다. 가령 콜라가 그렇죠. 포도주는 한 병에 몇십 배, 몇백 배 차이가 나지만 콜라는 왕이 마시는 콜라, 거지가 마시는 콜라 따로 있나요? 소위 민주화되고 평균화되니까 사회는 부조리가 있어도 어쨌든 형식적으로는 균일합니다. 균일화된 사회에서는 소유하기보다는 사용하기 때문에 소유의 가치는 사라지고 사용 가치가 높아집니다. 그런데 세계에서 첫 손가락으로 꼽힐 정도의 비싼 주택가가 한국에 생겼어요. 앞으로는 집을 살 때 투자 개념으로 사지 말고 평생 살 집을 사세요. 아니면 목사님처럼 집을 갖지 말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러면 집값은 내려갈 것이고 많은 사람들이 안정된 주택 생활을 하게 되겠죠. 주택관을 바꿉시다. 빈집을 영혼으로 채웁시다.